예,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보시다시피 뭐 이월 삼일 어, 장 끝나고요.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피에스엠씨 진양곤 마법과 수상한 인수 이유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회사 주력 사업과 무관한 인수 목적, 자금 조달 창구 목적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좀 제가 좀 드리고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주분들 뭐 다 좋고 돈 버는 돈, 돈 벌고 싶은 마음 다 맞지만은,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올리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양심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인지를 시켜드리고 위험성이 있다라는 것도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게 반드시 의무사항인지 모르겠으나 어, 적어도 어, 조회수로 돈을 버시려면은 그 정도의 기본적인 도덕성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피에스엠씨를 인수를 했죠. 어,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요 일단 이 뉴스를 잠깐 보시고 어, 뒤에 내용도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쭉쭉쭉 보시면 딱 있고요. 자, 에이치엘비가 이백억 투자해 신, 구주와 신주 이십오 퍼센트를 인수하고, 어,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인베스트먼트, 노터스 등 주요 그룹사가 총 백억의 규모에 참여해 투자한다. 투자 총액은 두 개 합쳐서 삼백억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치엘비 그룹은 이십팔 퍼센트의 최대 주주로 올라선다라는 내용입니다. 어, 일각에서는 노터스 사태의 재현을 우려하고 있다. 노터스 사태 또 잊어먹었는지 모르겠지만 상당한 피해자가 있었습니다. 뭐 인수 목적은 신약 파이프라인 확대, 임상에 대한 비용, 비용이죠. 비용을 충당하기 위한 것이죠. 근데 이거는 피에스엠씨의 반도체 사업 방향성과는 전혀 무관합니다. 결국에는 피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총알바지, 방패, 방패막이 이렇게 밖에는 제가 설명을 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원래 본업은 이제 아시다시피 반도체 제조업입니다. 근데 어, 씨알오 업체인 노터스를 인수한 이후에 어, 여덟 배 무상증자 계획을 발표해서 어, 노터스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예, 엄청나게 끌어올렸죠. 그리고 어, 결국에는 지금 팔천 원대에 육천 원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어쨌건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인수 목적으로 밝힌 신약 파이프라인 확대 역시 쉽게 이해하기 힘들다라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에이치엘비는 그동안 열 개, 십여 개의 신약 파이프라인을 확보했다. 주요 파이프라인인 어, 어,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그죠? 쭉쭉쭉 나와 있습니다. 이런 등이 있다. 피에스엠씨를 통해서 어, 이런 베리스번 뭐 우회상장이라는 내용도 있겠지만은 이런 계획을 밝혔지만, 어, 피에스엠씨를 자금, 자금 조달 창구로 사용하겠다는 의미로 해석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투자 구조는 경영권 매수 삼자 배정 이백오십억, 전환사채 삼백십억, 자금 투자 총 오백육십억 이 피에스엠씨로 유입됐습니다. 뭐 쭉쭉 나와 있습니다. 뭐 읽어보시면 됩니다. 이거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또한 피에스엠씨는 노마드 제삼 조 합을 대상으로 이백오십억의 일 회차 전환사채를 발행했다. 이게 중요한데요. 피에스엠씨가 지금 단 한 번도 전환사채를 발행한 적이 없는 기업인데 요게 인수가 되면서 전환사채를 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주요 인물들을 보면은, 어, 김계숙 씨, 김병수 씨, 그 다음에 에프엔에프, 여승우 씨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메인으로 가장 돈이 마-, 어, 많이 유입된 것이 김병수 씨와, 어, 베리시모 테라퓨틱스 아시아에 해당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쭉, 쭉쭉 나와 있는데요. 뭐 여기 보면은 우리는 여기 에이치엘비 관계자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룹사가 다양한 신약 파이프라인을 확보해서 리스크를 분산하고 책임 있는 신약을 신약 개발을 위해 인수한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우려되는 점이 뭐냐면은 이 임상 과정에서 들어갈 천문학적 비용을 누가 충당하느냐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어, 세포치료제군에 속해서 이 임상은 임상 비용이 천문학적이다. 일반적인 그냥 어떤 일반적인 그냥 치료하는 제약, 어, 알약이 아니다. 그 정도 수준의 임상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걸 충-, 충당할 수 있느냐. 결국에는 외부 자금으로 충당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어, 결국에 피에스씨, 피에스엠씨 주주분들의 자금 부담을 떠날 수 있는 우려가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은 결과적으로 뭐 이전에 그 에이치엘비 회사들이 많이 했던 방식이지만은 전환사채를 피에스엠씨의 어떤 총알바지로 계속 찍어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지금 일 회차, 이 회차지만은 뭐 이십 회차, 삼십 회차 계속 찍어내면서, 어, 계속 빨아먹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지금 오백억이 투자, 투자가 됐는데 오백억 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어, 전환사채를 발행하지 않을까. 지금 점상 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어, 더 이상 오지 않는 가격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반드시 지금의 위험성을 반드시 인지를 하시고, 지금이라도 수익, 수익을 보셨다면은 현재의 위험성을 판단하셔가지고, 어, 결정하시는 것이 반-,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에이치엘비 주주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여러가지 기본적으로 뭐 노토스도 이해가 되지 않겠지만은 노토스도 합리화되면서 대박이다 대박이다 하면서 나만 돈을, 돈을 벌면 돼 이런 마인드로 접근할 것이 아니라 에이치엘비를 장기 투자하시는 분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 정말로 이 회사가, 어, 정상적인 방법으로, 뭐 합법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어, 지분 관계를 이용해 가지고 투자를 받고 그거를 사용한다고 하지만은 지금 많은 시간들이 흘러왔고, 물론 많은 시간들이 필요하겠지만은, 어, 상당히 기존에 보여줬던 어떤 약속들과 내용들을 봐서는 상당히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주가가 좀 완화가 되고 괜찮은 시점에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그 반등 시점에서 우리는 어떤 기회를 삼을 것이 아니라, 어, 반드시 정리를 하고 비중을 줄여야 될 것으로 인지를 하시면서 접근하시는 것이 어떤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그게 정말로 파이프라인 형성이고 정말 신약 개발을 위해서 대박의 판단이라고 생각이 들었다면은 피에스엠씨뿐만 아니라 에이치엘비도 동반 상승을 했었어야 됩니다. 근데 그러지 못한 점이 상당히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 종목의 지금 그 공매도 추이들을 잠깐 보시게 되면은, 예, 보시게 되면은, 어, 대차잔고가 지금 천이백만, 천삼백만 주까지 쌓여 있습니다. 그죠? 예. 지금 코스닥 종목 중에서 이렇게 쌓여있는 종목이 몇이나 되나 한번 찾아보세요. 물론 공매도가 주가를 못 올리는 악영향을 주는 건 맞지만은, 어, 그만큼 확신이 있다고, 어, 봐도 무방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 저 또한 단 한 주도 이 에이치엘비 관련된 종목을, 어, 공매도를 치거나, 어, 좀 그런 세력과 결탁해가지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어, 인지를 하실 것이고, 어, 그럼으로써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어, 가치 있는 영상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쨌건 이 점 꼭 참조를 하시고, 어, 또다시, 어, 또 전환사채의 그 주머니 총알바지가 되지 않도록 당부하시, 어, 당부, 당부 드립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확인하시고 위험성을 인지하시고, 그리고 그런 위험성을 인지하는 채널에서 영상을 보시면서, 어, 투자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